저쪽 뒤에 뭐 다 입었는데 가만히 좋은데 뭐하러?
지금부터 곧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. 밖에 계시는 서 계시는 분들 전부 요 자리 많으니까 앞으로 자리로 전부 오시기 바랍니다. 오늘 사실상 이 궂은 날씨입니다. 날씨가 변동이 심해가지고 저희들이 한 일주일 전부터서 비바람이 치고 또 소나기가 오고 한 데에서 우리 집행부 회장님 이하 직원들이 잠을 못 잤습니다. 사실 이는 제가 솔직한 이야기입니다. 왜? 천막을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장소를 옮겨야 되나.
많잖아요. 임야도 있고 토지도 있고 그게 수용당해서 혹은 또 팔아서 우리 후손들이 잘 지내고 있는 겁니다. 각 받쳐놓고 할아버지한테서 물려받은 땅이 없는 집안이 없어요. 그만큼 우리 양천 허문이 자랑스러운 집안입니다. 그래서 우리들은 할아버지 잘 받들고 또 자손들 문중에서 할아버지 덕으로 해가지고 돈이 많이 이렇게 생긴 그러한 문중은 대령에다 좀 기부를 해주세요.
네. 야, 네. <laughs> 아이고.